저녁에 이제 하는 이야기가 뭐 나름대로 그 음식도 또 가게에서 사왔더라고요. 늘 된장찌개 자기가 끓였는데 이번엔 끓여지는 걸 사와가지고 물론 그것도 저도 감사히 먹었지만 하는 이야기가 음식 쓰레기 좀 버려달라 하길래 아 참 이게 이쁘게 안 들리는 거예요 이게. 그래서 아 나는 오늘 운동하러 안 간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근데 제가 마음이 무거운 거예요. 아 그래서 나 이 옹졸함을 그날 저녁에 또 매일 일기를 적다 보니까 또 약간 아 참 내가 참 이거밖에 안 되는 그릇이구나. 큰 걸 공부한다 하면서 정말 앞에 있는 사람 하나 내가 대화를 <laughs> 못해가지고 이래 있구나 싶어가지고 스스로 좀 반성해보고요. 그리고 다음날 이제 그런 분위기가 계속하면 안 되니까 어찌 보면 또 내 혼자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저녁에 또 약간 예식하자 하면서 어제 저녁에 그렇게 하면서 또 관련된 이야기를 전혀 할 필요가 없어서 안 했고 이렇게 이제 또 생활하면서 저는 제 나름대로 이제 찝히는 게 있지 않습니까? 내가 부족했던 부분들을 이렇게 나아가야 되겠구나 싶더라고요. 참 내 앞에 있는 사람이 만약에 멘토님이 음식 쓰레기 좀 버리러 온나 또는 뭐 스승님이 좀 버리고 온나 하면은 막 하지 말아도 내가 했을 텐데 내가 먼저 조금 이렇게 깨끗하게 받아들이지 못한 그 마음이 있은 그 욕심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면에서 참 이렇게 깨끗하게 대해야 되겠다. 예. 그런 것도 한번 느껴보는 시간이었습니다.
그렇죠. 뭐 음식 쓰레기 버리는 데서 맨날 버리는 게 아니거든요.
예, 예,
내가 버려야 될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는 요 집 앞에 쓰레기 있잖아요. 그죠? 그럼 동네 쓰레기를 갖다 어떤 사람은 줘야 될 사람이 있어요.
예,
이 사람은 정확하게 내가 주워야 돼. 근데 내가 처음에 공부할 때고 수행할 때는요, 내가 집 앞에 쓰레기를 갖다 주워가면서 공부하는데, 내가 어느 정도 질량이 차가지고 사회에 뭔가 조금 이거보다 더 큰 일을 하면서 사람들한테 조금 존중받는 일을 하고 있으면요, 이거는 이제 안 하게 되는 거예요.
예,
안 하게 되고, 내가 저 길 가다가 휴지를 보더라도 내가 안 줍죠. 왜? 다른 사람한테 주울 수 있는 또 기회를 주는 거예요. 그건 내가 주울 때가 지난 거거든.
예,
그렇지 않나요? 멘토가 여기서 설거지 한참 할 때가 있었어요. 원장님한테. 그때는 내가 설거지 할 때이기 때문에 설거지를 하는 거예요. 아무 그거 없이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. 근데 어느 때가 되니까 내가 설거지를 안 할 때가 있을 거예요. 그걸 안 한 데서 안 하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안 해지는 거예요. 그걸 내가 넘어섰거든. 이제 제자도 있고 사회에 조금 존중받는 일을 하다 보니까 더 큰 일을 해서 시간을 내가 내야 되는 거지, 그 설거지하고 있을 때가 아니거든요.
예,
그럴 때는 내가 자연스럽게 설거지를 안 하게끔 되는 거죠.
그래서 길 가는 사람이 모든 사람이 전부 다 길에 떨어진 휴지 있으면 다 주워라, 이게 아니죠. 우리 학교에서 그렇게 배웠잖아요. 길가에 떨어진 휴지 있으면 전부 다 주워라. 페트병 있으면 전부 다 주워가 전부 다 어떻게 하고 재활용하고 이런데 그렇게 할 사람이 있는 거예요. 근데 내 질량이 좋아지고 내 사회에 큰 뜻을 펼치고 있을 때는 길가에 있는 그 쓰레기조차도 내가 그냥 보고 지나갈 줄을 알아야 돼요. 그 내 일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모든 건 내 질량이 만드는 거지, 내가 음식 쓰레기를 좀 버릴 때 됐을 때는 아직까지 내가 버려야 되는 거죠. 근데 내가 사회 존중받는 일 해가지고 아내가 나를 갖다 이렇게 어떻게 조금 좀 공경하면서 좀 받들어 댈 때, 그때는요 스스로 안 시키죠. 음식물 쓰레기 있거든요. 갖다 버리세요. 이런 말 나올까요? 내 남편이 사회에 존중받는 일을 하는데 더 큰 뜻을 펼치는데 아내가 스스로 안 해요. 어디 그걸 갖다가 그 음식물 쓰레기를 갖다 버렸냐고, 내가 갖다 버리고 이렇게 하지. 누구도 그럴 사람은 없어요. 근데 우리 유튜브 보면 프로 많이 하잖아요. 그죠? 연예인들 전부 다 한참 잘 나갈 때는 엄청나게 잘 나가는 사람들이 지금 할 일 없어 집에 놀고 있으니까 아내가 뭐라 그래요? 저 당시 저 나갈 때 밖에 나갈 때 이거 음식물 쓰레기 들고 나가라. 그럼 뭐래요? 내를 갖다 뭘로 보고 지금 내보고 지금 음식물 쓰레기 갖다 버리라 이렇게 하거든. 그것 때문에 싸우거든요. 그것 때문에 이혼까지 하려고 그래. 직인이 살리라면서. 왜 당신이 옛날에 밖에 나와서 열심히 돈 벌고 나를 갖다 대우해 줄 때는 내가 백화점 가서 카드 빡빡 긁게 만들 때는 내가 당신을 존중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때는 내가 어떻게 돼? 당신 뭐 음식물 쓰레기 버리라는 말 절대 안 하죠. 왜? 밖에서 사회 활동하고 있는 사람이거든. 나는 집에서 살림하는 사람이고, 그럼 살림하는 사람이 치는 건 당연한 거죠. 근데 갑자기 남편이 잘 나가다가 이제 요 코로나 바이러스 와가지고 한 3년 쉬었네 집에. 1년째까지는 몰라요. 2년째 눈치 주고 3년 되면 어떻게 돼요? 이제 무시하고 깔보는 거라. 왜? 그거 활동 안 하거든. 활동 안 하니까 이제 뭐 하냐면은 이제 쓰레기도 시키고 청소도 시키고 다른 허드렛 애도 보라 해서 엄마가 다 시키는 거예요. 왜? 사회 지금 어떻게 존중받는 활동을 지금 안 하고 있거든요. 그럼 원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내가 사회 존중받는 일을 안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아내가 시키는 대로 다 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뭐라 그래요? 옛날에 잘 나갔는데 내가 옛날에 그렇게 당신한테 돈 벌어줬는데 내 때문에 지금 다 집이 일어나놓고 이제 와서 나한테 좀 더 청소시키고 애 보라고 좀 쓰레기 갖다 버리란다? 이거 남편을 지금 뭘로 보는 거 딱 이렇게 하거든요. 뭘로 보는 게 아니라 맞는 거죠. 니 그거 할 때 됐거든 지금. 그 집에서 할 일 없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되고 청소도 하고 애도 봐야 되고 그 쓰레기도 정리해야 되고 분리수거까지 다 같이 해야 돼. 그게 또 뭐라냐면 존심이 살아있어가지고 다른 건 하겠는데 제발 음식물 쓰레기만큼은 나한테 좀 시키지 마라거든요. 그거는 내 자존심 허락 안 한다거든. 그 자존심을 뭉개지만 네가 새롭게 태어나는 거예요. 그 자존심 때문에 네가 앞으로 사회에서 성공을 못해. 그렇지 않나요? 그 자존심 때문에 지금 놀고 있는데.
그 내 아내를 존중하고 있으면요, 정확하게 자연을 연결시켜가지고 네가 사회 활동할 수도 다시 만들어주죠. 근데 내 아내도 지금 하나 바르게 소화 못 시켜가지고 맨날 서로 어떻게 네가 많이 내가 많이 맨날 싸우고 막 고집부리고 이러고 있으니까 나한테 주어질 사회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이 안 주어지는 거예요. 하나님 그렇게 좀 더 이끌거든. 근데 왜 지금 나한테 자리가 안 나오는지 몰라. 근데 막 겸손하게 내 아내 말 잘 듣고 내 가정을 잘 꾸려나갔으면요, 니는 겸손한 사람이기 때문에 다시 사회 활동할 수 있도록 정확하게 또 이끌어주죠. 그럼 나한테 일자리 정확하게 또 나타나는 거야. 그 밖에서 열심히 사회 활동해 돈 많이 벌으면요, 아내가 나를 어떻게 할까요? 여보, 달링, 뭐 쓰레기, 음식물 쓰레기 갖다 버리라 할까요? 절대 안 하죠. 사회 활동을 안 하기 때문에 내가 할 때는 그런 청소도 해야 되고 쓰레기도 내가 분리수거 다 해야 되는 거죠. 이거를 전부 다 어떻게 돼? 인정하고 받아줄 줄 알아야 되는데 옛날 과거 버전으로 내가 이렇게 나갔었는데 그것 때문에 서로 어떻게 돼? 고집 부리다가 서로 망하는 거야. 힘들어지는 거야. 그래서 부부들이 어떻게 돼? 이혼하려 하잖아요. 서로 고집 피우다가. 할 때가 있고 안 할 때가 있는 거예요. 집 앞에 있는 쓰레기도 나 안 좋아해요. 내가 안 좋아봤어요. 자연스럽게 되더라고. 뭐 명함도 뿌리고 막 하잖아요. 그죠? 그럼 내가 저거 죽을 때 지났거든요. 그럼 나는 안 줘. 안 주니까 나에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요. 갑자기 어떤 분이 싹 오시더만은 내가 안 죽고 있는 명함을 갖다 다 주고 가더라고요. 이렇게. 또 시간 또 지나서 내가 다 보고 있어. 내가 1층에서 공부하고 있으니까 또 보고 있으니까 갑자기 그분 말고 처음에 한 사람이 왔는데 나중에 두 사람이 와요. 두 사람이 와가지고 내가 앞에 청소 안 한 거 있잖아요. 싹 청소해 가요. 내 눈에 다 보여 이렇게. 좀 지나니까 또 어떻게 돼? 깨끗해. 없어요. 그 난 명함 한 장도 내가 안 준다니까. 근데 명함 주는 사람이 나타나가지고요. 다 주워 다니더라고. 그 나중에 알아보니까 그 명함을 주워가지고 저 구청이나 갖다 주면요. 뭐 돈을 준대요. 그럼 그거 할 일 하는 사람이 있는 거죠. 근데 내가 줘버리면 어떻게 돼요? 그 사람들 밥벌이를 내가 없애는 거야.
그 사람.
똑같은 원리거든요. 길거리 막 청소하는 사람 있잖아요. 쓰레기 막 지가 정리 다 하고 페트병 지가 다 해요. 그러면은 저 구청의 직원들 있잖아요. 환경미화원들 일할 자리 있어요? 없어요? 없어요. 시민단체가 다 해버리면 옛날에 뭐냐면 학교에서 전부 다 그 환경부 공부한다고 전부 애들 갖다가 전부 다 공부하는 애들 다 불러가지고 저 강가 어디 가가 전부 다 있잖아요. 막 환경미화원들이 할 역할을 갖다 전부 다 다 주워가지고 애들한테 막 어? 보따리 이래가 전부 다 막 딱 무게 재가지고 네 분량 요만큼 해야 된다 이래가 다 해가 전부 다 그 학교 다 가져갔다니까. 그 왜 그런 거예요? 그러니까 그때 그 당시에 어떻게 돼요? 환경미화원들이 할 일이 없어요. 남의 일을 빼뜨려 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질량에 따라서 사람이 어떻게 내 할 일이 다 달라지거든요. 근데 우리는 착한 마인드로 자연의 원리를 모르다 보니까 이 길가에 떨어진 저 종이를 갖다 저 페트병 갖다 우리 전부 다 우리가 다 추가 정리해야 되지 않냐. 아니면 전부 다 국가에서 하지 못할 것 갖다 전부 다 시민단체에서 해야 되지 않냐. 요새 뭐 그 유튜브 광고 보니까 전부 다 어떻게 커피 업체에서 전부 다 커피 마시고 남은 그 페트병 있잖아요. 이런 거 전부 다. 이런 거 전부 다 플라스틱 갖다가 주워가지고 아침에 출근할 때 전부 다 하는데 그거 다 저거 출근할 때 주워가면요. 그 환경미화원들 할 일이 있어 없어요?
니는 네 일을 잘해야 돼. 회사 가가지고 이 사회를 위해서, 이 국민들을 위해서 네 일을 열심히 잘해야 그게 빛나는 거지. 사회가 빛나고 나라가 빛나는 거예요. 근데 아침 출근할 때 그 뭐야 페트병 하나 주워가지고 가방에 담아가지고 내 했다고 내가 사회 큰일을 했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. 페트병 주는 사람 누가 줍냐면 환경미화원이 줍는 거예요. 그 사람들 질량 그 일을 해야 돼. 그래서 연구를 하는 거죠. 그 연구를 시키는 거예요. 내가 이 왜 사회 그 길거리에 전부 다 페트병 이렇게 휴지하고 이렇게 많지? 이걸 지금 연구하는 게 바로 환경미화원들이거든. 그럼 환경미화원들 질량이 할 사람들이 있고, 회사 가가지고 회사에서 어떻게 사회를 위해서 열심히 일할 사람들이 있어요. 아니면 나라 일하는 사람들, 공무원들, 구공무원이라도 나라를 위해서, 이 사회를 위해서 내가 열심히 내가 어떻게 공무원 자리에서 내 일을 분명히 해야 될 사람들 분명히 있는 거거든. 그래서 다 질량에 따라서, 급에 따라서 내 할 일이 다 다른데, 질량 좋은 사람이 지식인이 길가에서 페트병 주고 있어요. 아침에. 그거 하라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. 똑같은 거예요. 그래서 내가 그걸 딱 보고, 아, 그렇구나. 내가 안 주니까 정확하게 줄 사람이 와가지고 나중에 알아보고 이 사람 이거 갖다가 구청에 갖다 주면 돈을 갖다가 밥벌이가 되구나. 그러면 이 공부도 시키고 일하면서 공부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돼 있어. 그래서 내가 설거지 할 때가 있고 안 할 때가 있고, 쓰레기 내가 어떻게 음식물 쓰레기 내가 갖다 버릴 때가 있고 안 갖다 버리는데, 이거는 내 질량과 내 환경이 나중에 스스로 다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때 되면 자연스럽게 되게 돼. 아내가 어디 당신이 이런 걸 하냐고 이렇게 될 때가 있는 거예요. 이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거거든. 그래서 모든 사회 각층에서 내 자리에서 내 할 일이 다 다른 거예요. 이해되죠? 내가 몰라서 그 쓰레기 안 줍는 게 아니라니까.
알겠습니다.
이해되죠?
재밌네요.
재밌죠? 이 원리예요. 이게 자연의 원리예요. 이게 공부거든요. 이렇게 재밌게 서로 이렇게 소통하면서 하는 게 이게 바로 공부예요. 공부해가지고 어제도 우리 제자들이 그래야 되겠죠? 뭐 딱 2층에 올라가지고 멘토님 공부하실 거죠? 왜 자리에 안 앉냐고. 자리에 앉아 공부하는 건 줄 알고. 근데 내가 서서 막 이렇게 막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는 좀 의아해 하더라고, 어제는. 그냥 제자들하고 이게 대화 나누는 자체가 뭐냐면 공부죠. 그 속에서 자연스럽게 법이 나오는 거예요. 옛날처럼 참 위험있게 내가 멘토니까 앉아봐, 제자들 앉아가지고 다 뭐 강의하고 이런 시대가 아니라니까요. 그 원장님도 그 모습이 좋다고 또 찍어가지고 참 보기 좋았어요. 이렇게 얘기하고. 그 제자들이 공부하는 게 이쁜데 제비처럼 뭐 하나 받아 먹을 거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지배비 지지배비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한마디 하면 눈이 초롱초롱 해가지고 있잖아요. 그걸 다 받아 먹고, 그죠? 곰곰이 생각도 해보고 또 질문도 하고 그 모습이 너무 이쁜 거예요. 그거 진짜 연구하는 거거든.
예.
그 제자들이 요새 멘토하고 많이 가까워졌죠, 그죠? 다 생활 속에 다 이렇게 법이 있는 거예요. 우지 법칙은 생활 속에 있는 거거든. 근데 그걸 갖다가 풀어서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. 그죠? 그래서 이제 길가에 휴지 하나 더, 페트병 하나 더, 이 자연의 원리를 풀어버리면 내가 치울 때가 있고 가만히 냅둘 때가 있다. 재밌죠? 법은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. 내 가까이 있어요, 그냥. 근데 이걸 갖다 잘 풀어서 이제 서로 이제 이해되고 이제 도움되게끔 쓰는 거죠. 멘토는 이제 그걸 갖다가 이제 쉽게 이해되게끔 이제 풀어주는 거지.
방금 법문을 들으니까 과거 이제 그 생활 속에서 있었던 여러 가지 제가 했던 행동들이 막 착 이렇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 뭐가 잘못됐고 뭐 어떨 때는 경우에 따라 또 다른 경우도 있겠지만도 아, 이래서 이런 부분이 있었네 이렇게 이제 그런 그림들이 싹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근데 내가 그때 멘토도 원장님한테 그런 소리 많이 들었다니까. 그래서 왔는데 왜 설거지 안 했어요? 당연히 해야 되는 걸 왜 당연히 해야 될 때거든요. 왜 내가 사회에 어떻게 존중받는 일을 지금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 에너지를 내가 받으면서 내가 성장을 해야 되는 거예요.
예.
그럼 아, 근데 깜빡했다고 죄송하다고. <laughs> 아, 열심히 빡빡 닦아 설거지하고. 지금 원장이 그런 말씀 안 하시거든요. 설거지에 대해서 말씀 안 하시거든. 왜? 사회 밖에 나가서 제자들하고 지금 활동하면서 할 일이 더 많이 있으니까 뭔지를 모르지만 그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것들이지. 그죠? 부부를 싸우면 간단해요. 남자가 어떻게 쓰레기 치우고, 남자가 무슨 내가 지금 뭐, 내가 옛날에 돈 많이 벌어줬다, 아이가. 이제 내가 지금 명태 당했다고 내가 갖다 무시하는 게 맞거든요. 당연한 거 아니에요? 돈 벌고 있을 때는 무시 안 하죠. 근데 활동 안 하고 있으니까는 돈을 벌든지 사회 활동을 하든지 뭔가 사회 활동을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무시하는 건 맞는 거예요. 그걸 내가 어떻게 받아줘야 되는 거죠. 그러면서 내를 성장시켜야 되는 거야. 그 밖에 나서 또 열심히 돈 벌고 있으면 돈 많이 벌어주면 아내가 뭘 할까요? 안 하죠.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어오든 아니면 사회에 어떤 존경받는 사람이 되든 뭔가 인정받는 사람이 되어줘야지만 내가 대접을 받을 수 있는 거죠. 근데 그런 못하면서 좀 더 대접받으려면 아, 내가 남잔데, 어? 내가 누군데 말이지, 어? 이렇게. 그러면 이제 이상해지는 거예요.
보통 이제 저도 그래 왔지만 이제 이때까지 내가 해온 게 있는데 잠깐 내가 이게 머문다고 해서 그렇게 나를 무시하냐고 이제 그런 생각이 확 올라오더라고요.
그렇죠. 그 감정이 싹 올라오는 거예요.
예,
요게 이제 내 거거든. 요걸 내가 밝혀야 되는 거거든.
예, 예.
그래서 딱 그 포인트가 딱 올라오길래 아이고 참 이게 제대로 보이더라고요. 이걸 이제 어떻게 <laughs> 요리해 볼까 하던 그렇게 하면서 또 좀 나름대로 저도 지혜롭게 그 여유가 조금 생기더라고요, 이게. 그렇게 해서 아, 이런 걸 제대로 공부해야 되겠다 싶더라고요.
그렇죠. 공부하는 분들이 모두 다 딜레마에 빠진 게 바로 뭐냐면요. 누가 나한테 탁 치고 들어오잖아요.
예,
어라? 나를 어떻게 보고? 요거 딜레마예요.
예,
근데 이렇게 할 때 내 감정이 일어났잖아요. 자기는 정확하게 알거든요. 그럼 그 공부시키는 거예요. 계속해서 공부시키는 거예요. 근데 저걸 갖다 내 깨끗이 내가 소화해서 내가 받아들이시다면 니 공부된 사람이거든요. 공부는 요거 공부예요.
예,
이거 하나 깨달으려고 법문을 그렇게 열심히 듣는 거라. 법문 들어서 지식을 채우는 게 아니고. 왜? 그래서 깨끗해지잖아요. 그죠? 깨끗해지면요, 내 앞에 있는 사람하고 잘 지내죠. 강의를 들어도 강의 전부 다 어떻게 내 영혼이 전부 다 스며들죠. 완전히 심지가 되죠. 완전히. 깊숙이 파고들어요. 절대 까먹는 놈이 아니라 일단 어떻게 뼛속 깊이 들어왔기 때문에. 내가 깨끗할 때 가능한 거예요. 근데 딱 상대가 어떻게 딱 했는데 내가 잣대를 탁 대고 들어갔다. 이러면 벌써 이제 깨끗 안 하잖아요. 그러면 들어오는 게 조금 들어와요. 강의 들어도 조금 들어와. 그런다고 엄청나게 많이 들었다네. 오늘 한 4시간 들었대. 4시간 들었는데 <laughs> 네가 계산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다 빼먹고 나면 없는 거예요. 근데 깨끗한 사람은요, 평소에 이렇게 계산 없는 사람은 강의를 딱 듣더라도 들으면요, 그냥 내 영혼에 그냥 깊숙이 들어와요. 이게 완전 진짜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거라. 이게 지금 질량과 내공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다음에 조금 질량이 좋아지면요, 상대를 딱 대할 때 딱 상대가 또 치고 들어오면요, 저걸 내가 어떻게 돼? 화가 나는 게 아니고 그냥 받아들여서 내 질량으로 변화시켜버려요. 우리 지금 젠다하고 똑같은 거야. 소리 젠다 이렇게.
예,
뭐 3.5도 있고 있잖아요. 그죠?
예, 예.
변경시킬 때 정확한 거죠. 내 질량으로 바뀐다. 저 사람이 택한 말을 하고 있는데 저 말이 내한테 들어와서 내 에너지 질량으로 바뀌어버려요. 기가 막힌 일이 생기거든. 근데 어라, 나를 뭘로 보고 지금 나한테 지금 이러면 그 에너지 쳐냈잖아요. 그죠? 그런 천하 없어도 저런 사람을 절대 내가 처리할 수 없어요.